오늘 말씀은 느헤미야서 13장 1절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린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하나씩 개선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이제 느헤미야의 주도로 성벽이 재건되었고 봉헌 행사도 성대하게 치렀습니다. 또한 예루살렘을 안정화할 계획도 순조롭게 진행되었죠. 모든 외적인 조건이 마련된 셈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일이 없었을까요? 아니죠. 여전히 개선하고 수정할 문제들이 속속 드러났습니다. 이에 느헤미야가 어떻게 대응하며 개선했을까? 본문 통해서 세 가지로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 신앙 정체성을 강화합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이 신앙 공동체로 바로 세워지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방치된 세월이 길었기 때문에 이방 민족과 현재 섞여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이에 특별한 선포를 하죠. 오늘 1절로 3절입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신명기 23장 3절 이하의 말씀을 인용한 선포이면서 사실 굉장히 센 발언이었어요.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의 배제가 주요 골자로 보이죠. 요즘으로 치면 인종차별이나 언약에서의 배제 정도로 오해할 수도 있는 말입니다. 하지만 실은 그런 뜻만 담겨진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이사야 56장 6절과 7절은 이방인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수 있다고 선포했죠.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구원의 문은 언제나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곧 오늘 본문 1절과 2절의 선포는 이방인의 배제가 목적이 아니라 세상의 정체성이 신앙의 정체성보다 우선하면서 하나님께 속할 수 없다는 의미예요. 이것은 이방인뿐 아니라 유대인에게도 해당하는 말이었습니다.
오늘날도 그렇죠. 교회는 누구나 환영해야 합니다. 외적인 조건으로 사람을 결코 차별해서는 안 되죠. 다만 성도가 되기를 원한다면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주님을 영접하는 일이 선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정체성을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보다 앞세우는 사람은 교회에 속할 수 없는 거예요. 이 말은 차별이 아니라 구별, 모두에게 해당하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 정체성을 이렇게 분명히 하고 거룩을 강화할 때 교회와 성도는 더 견고하게 세워지기 때문이죠. 그렇게 우리 먼저 거룩으로 무장하여 복된 교회를 이루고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개선할 문제 두 번째는 악한 고리를 끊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4절 이하를 보면 황당한 일이 발생하죠. 4절과 5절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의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자, 이 말씀에서 두 사람이 등장을 해요. 엘리아십과 도비야입니다. 이때 엘리아십은 제사장이었고 도비야는 그 이름이 낯설지가 않죠. 그는 성벽을 재건하는 과정 내내 느헤미야를 여러 차례 위협하고 방해하며 조롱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자가 지금 느헤미야가 페르시아 왕을 만나기 위해서 자리를 비웠을 때 제사장 엘리아십을 통해서 성전을 함부로 사용한 것입니다. 성전에 비어있던 방을 자기 마음대로 유용한 거죠. 자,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도비야는 이권을 빌미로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권력이 있는 자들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제사장이라는 사람이 성과 속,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고 성전까지 빌려주게 된 거죠. 제사장의 타락한 일면이 고스란히 드러난 사건이었습니다. 자, 이에 느헤미야가 어떻게 합니까? 오늘 8절 9절이에요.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 놓았느니라. 아멘. 느헤미야는 근심하죠. 여전히 갈 길이 먼 것을 두 눈으로 똑바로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즉시 대처합니다. 도비야가 성전에 들여놓은 모든 물품을 바로 내던지고 그 방을 정리한 후에 다시 하나님의 전에서 쓰는 기물로 채워 놓은 것이에요.
물품을 돌려보낸 게 아니라 다 내어 던져버렸죠. 거룩한 분노, 성전을 정화하시는 예수님 모습도 연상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도 악한 것과의 연결은 과감하게 끊어야 하며 내어 던져야 할 것입니다. 악한 사람 도비야가 성전까지 침투한 것처럼 악한 것들은 교묘히 우리 삶과 영혼에 침투할 수 있어요. 이를 위해 늘 믿음으로 방비해야 하며 그런 악한 모습을 조금이라도 발견할 즉시 내던지고 도려내며 다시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말씀과 기도로 채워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악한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고 정결함으로 믿음을 잘 지켜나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예요. 개선할 문제 마지막 셋째, 허술함을 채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가 또 한 가지 사건이 발생하죠. 오늘 10절입니다. 내가 또 알아본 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자, 본래 성전 사역의 핵심이 되는 부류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었어요. 이때 제사장이 성전 안 예배와 제사를 주로 담당했다면 레위 사람은 그 외의 일, 특히 성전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일을 주로 했습니다. 당연히 이상적으로는 다윗 시대처럼 제사장보다 레위 사람들이 더 많아야 모든 일이 원활했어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드러난 문제가 무엇입니까? 레위 사람들이 자기 직무를 버리고 도망갔다는 거예요. 이것은 복합적인 문제였습니다. 우선은 인력이 처음부터 부족했죠. 애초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레위 사람의 숫자가 매우 적었습니다. 곧 그들이 율법에 근거해서 성전에서 사역할 때 업무가 너무 많고 또한 집중됐어요. 거기에다 백성들이 제때 십일조를 비롯한 예물을 드리지 않자 생계가 어려워진 것입니다. 결국은 먹고 살기 위해 자기 밭으로 돌아간 거죠. 그러면서 성전도 백성의 믿음도 모두 옅어지게 됐습니다. 악순환이죠. 이에 느헤미야가 어떻게 합니까? 일이 이렇게 되기까지 손을 쓰지 않은 민장들을 꾸짖고 레위 사람들을 다시 불러서 제자리를 지키게 해요. 그리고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하죠. 12절, 13절 말씀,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아멘. 어떻습니까? 백성으로는 믿음의 삶을 살며 십일조 등을 제대로 드리게 했고 그것을 잘 관리하고 분배하게 했습니다. 곧 허술함을 채워간 거지요. 당장은 완벽하지 않아도 차근차근 부족함을 채워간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뚜렷한 개선, 성장이 있죠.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느헤미야의 강점은 선명합니다. 정상적인 국가나 사회나 공동체도 돌발적인 문제와 변수가 있기 마련인데 현재 이스라엘 공동체는 어떨까요? 성전과 성벽이 겨우 세워졌지만 그 사회는 불안정했습니다. 당연히 변수와 문제가 더 많을 수밖에 없었어요. 이때마다 느헤미야는 견고한 믿음으로 문제가 있으면 그걸 문제로 인식하고 곧바로 개선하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좋아지는 거지요. 처음부터 견고한 국가나 공동체가 어디 있습니까? 점차 좋아져 갈 때 나중에는 굳건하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해서 우리도 우리의 약점, 부족한 것들을 뒤로 미루거나 뭉개지 말고 하나씩 개선해가면서 믿음이 온전히 세워져가는 복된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느헤미야와 믿음의 사람들처럼 우리 안에 남아있는 세속적인 것들을 분별하게 하시고 악한 고리는 과감히 끊게 하시며 허술한 부분들은 믿음으로 메우고 채워가게 하옵소서. 처음부터 완전할 수는 없지만 하나씩 개선하며 주님 앞에 더 온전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과 교회가 점점 아름답게 자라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